그 삼겹살 가산통통에 오시면, 저녁 시간에 오시면 여행 상품권 십만 원 드립니다. 이렇게 기획해서 이따 컨설팅 갑니다. 그래서 사장님께서 어저께 저녁 때 밥 먹는데 우리밖에 없었어요. 테이블이 한 테이블. 직원들 다 퇴근시키시고 와가지고 제가 이쪽에 소상공인 발전위원회 브랜딩 하는 거 아시니까 아, 저녁 때 손님 좀 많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면서 네이버에서 검색해봤더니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예요. 가산통통도 안 나오고 삼겹살 쳐도 안 나오고 김치찌개가 메인인데 김치찌개 쳐도 안 나오고 예, 뭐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디지털 세상에 가산통통이 안 나오니까 거기도 오픈도 시켜드려야 되고 온라인 샵도 올려드려야 되고 또 이 상품권도 제가 드렸어요. 십만 원짜리. 이거 가지고 스탬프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열 번 오시면, 예? 한 번 올 때마다 이렇게 찍어주는 거 있잖아요. 커피숍 가시면 찍어주잖아요.
네.
열 번 오시면 여행 상품권 십만 원 준다라고 하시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이거 사서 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 브랜딩. 그래서 이제 저녁 시간에 어차피 인건비가 나가고 있고 손님이 없으면, 그렇죠? 월급은 나가잖아요, 주방에. 그죠? 낮에는 괜찮은데 저녁 때가, 그래서 이제 메뉴를 봤더니 삼겹살도 사실은 오겹살이나 통삼겹살로 좀 하시면 좋은데 이 좀 고기가 얇고 기름이 별로 없어요. 그럼 김치를 이렇게 우리가 볶아 먹을 때 기름이 별로 없으면 자글자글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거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겹살로 좀 이렇게 바꿔보시고 또 메뉴도 버섯 두부 전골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 옆에 가게하고 한 가게잖아요. 옆에 한우를 팔고 있으니까 샤브샤브를 하셔서 그 야채만 있으면 되니까 차라리 그 샤브샤브를 하시는 게 보양식으로 좋지 않겠냐, 날씨 더워지니까. 그다음 뭐 닭볶음탕이라든지 이런 것들 추가하셔서 저녁 시간에 술 드시는 분들은 탕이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것도 메뉴도 좀 한번 추가해서 바꿔보신다고 했고, 오늘 저녁 때 오시면 그 오겹살 오늘 주문해가지고 오겹살로 시식 코너 하시겠다고. 네, 그래서 이따 세 시에 가서 브랜딩 그 설명드리고 저녁에는 시식 코너 가서 이제 오겹살 오늘 좀 시식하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아, 중소상공인들을 경영으로 진단을 하고 경영환경 컨설팅 할 때 이분이 아, 아, 저녁 때 직원들이 손님이 없으면 테이블이 지금 비어서 인건비는 나가는데 손님 많았으면 좋겠다. 근데 메뉴를 봤는데 점심 메뉴는 많은데 저녁 메뉴는 삼겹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삼겹살 종류밖에 없는 거죠. 뭐 한, 항정살도 있고 있지만 사실 모듬도 육만 뭐 한 이천 원 정도 이렇게 됩니다. 금액. 근데 건너편에는 그 소고기인데 오만 팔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삼겹살 육만 이천 원이 좀 비싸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얘기도 좀 해드렸습니다. 차라리 그렇게 할 거, 할 바에는 오겹살이 좀 싸니까 비계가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겹살 좀 뭐, 그 가산 통통이니까 통통 오겹살로 해서 이렇게 좀 올리고, 브랜딩은 통통 오겹살로 좀 해서 맛있게 지글지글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겠다. 영상도 프레스에 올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내 매장이 그 온라인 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포함시켜서 스탬프를 찍으시면 그래서 어저께 십만 원짜리 드렸더니 그냥 어저께 돈을 안 받더라고요, 사장님께서. <laughs> 이거 받았다고. 네. 근데 사실 제가 여기서 이거 공개해드리면 거기 가서 발설하면 큰일 나죠, 지금. <laughs> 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얼마에 구매하기로 하셨냐면 십만 원짜리는 그냥 이만 원에 구매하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열 장이든 뭐 이십 장이든 필요할 때마다 갖다 쓰는 걸로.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이제 블로그에다 올려놓으면 블로그 보고 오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블로그에다가는 어, 가산통통 오시면 저녁에 식사를 오시면 맛있는 메뉴도 있습니다. 이렇게 홍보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플레이스에다가 올려놓을 거 아니에요? 영상을. 그렇죠? 예. 브랜딩은 사실 월 이십오만 원에서 그냥 삼백만 원 이렇게 일 년 동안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우리가 리플레이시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플레이스, 뭐 기타 나와 있죠. 블로그도 나와 있고. 그래서 블로그는 매월 여기는 음식점이니까, 음식점이니까 기자단이 아니라 체험단을 보내서 계속 그 플레이스에다가 좀 올릴 수 있게끔 해서 그 매월, 어, 다만 몇 명씩이라도 한 세 명이든 다섯 명이든 음식을 제공하시면 그 매월 그 후기를 올릴 수 있게끔 하고, 예, 영수증 리뷰도 올려드리고, 영수증 리뷰도 올려야 되잖아요. 그죠? 영수증을 이렇게 플레이스에 올리거든요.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말이 플레이스 또 영수증 리뷰 잘 모르시는 분들은 나중에 한번 그 기회가 되시면 브랜딩 쪽 교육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호텔을 왔다 갔는데 오늘 영수증 리뷰 같은 거 올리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여기 뭐 스파 괜찮아요. 뭐 여기 수영장이 어때요? 뭐 여기는 원두커피 그냥 줘요. 뭐 아침에 보니까 breakfast를 이게 딸기잼하고 이렇게 버터하고 해서 주네요. 어, 보니까 너무 좋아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고객들이 그런 걸 잘 모르죠. 네, 여기가 도대체 뭘 서비스를 해주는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 문 안쪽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서비스 내용이나 재화 용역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근데 그거를 디지털 세상에 오픈해 주는 거예요. 그 서비스의 탁월성, 그 제품의, 어, 차별성, 특장점 이런 것들을 이제 올려서 정적인 사진이 아니라 동적인 영상으로 올려주고 계속 디지털 세상에 홍보해주는, 노출해주는 그게 이제 우리 브랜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손님을 끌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노출시켜서 뭔가 사람들이 검색했을 때 필요한 게 있을 때 검색했을 때 노출될 수 있게끔. 그 노출됐을 때 이제 이런 조미료가 들어가는 거죠. 아까 같은 십사 케이 다이아 목걸이라든지 우리 매장에 자주 오시면 이런 거 드리겠다. 그리고 같은 자동차 판매소지만 어, 우리 현대자동차 금천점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뭐 렉스턴을 구입하시면 여행 상품권 가지고 돌아가시게 <laughs> 백만 원 상품권 주겠다. 이 현금이잖아요. 충전해서 가는 거니까. 그죠? 예. 이런 것들은 큰 것들은 이제 그런 쪽에 객단가가 높은 쪽에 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쪽에 그 유통 회사들이 두 군데가 있어요. 광주하고 대전. 어저께 대전에 있는 그 스타코리아가 성남까지 올라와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사람 많지 않았는데, 아, 내용을 보니까 참 좀 그렇더라고요. 그쪽은 뭐 대리점 설명회 하시면서 그 대리점 모집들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소기업 그 연합회 같은 데를 하나 끼워서 사단법을 끼워서 그쪽에 명함하고 그쪽에 명찰하고 이렇게 주고 이, 예, 배지하고 주고 영업을 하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가서 그냥 이게 듣고 왔는데 우리는 사실 정체성이 <laughs> 이미 돼 있는 상태인데 거기는 그냥 들어가서 이런 여행 상품권을 뭐 매장 가서 판매하면 뭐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고객들은. 그냥 무슨 뭐 영업사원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냥 문전박대 당하기 일수죠. 정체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뭐 활용해서 이제 그런 중소기업 사단법인을 넣어서 가서 뭔가 좀 도움을 주는 것처럼 해서 이제 영업을 하겠다, 이렇게 전략을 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사실은 제가 아까 그 경영애로 실태조사 같은 것도 우리 있지만 그 아까 가산통통 같이 그렇게 뭔가 특화되어 있는 나는 이런 것들이 애로사항이 있어요라고 하는 부분에 이제 브랜딩 전문가나 또 우리가 정책자금이라든지 또 우리가 특례 지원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레시피들이 많이 있죠. 그 레시피가 사실은 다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잖아요. 그죠? 예, 이 진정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 쉽게 접목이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이 그냥 단지 상품권만 <laughs> 유통하겠다는 그런 것들은 이마트 상품권도 마찬가지죠. 뭐 이마트 상품권 가서 우리가 매장 가서 한번 이거 사은품을 한번 취급해 보세요 뭐라고 한다고 하면 뭐 사실 이마트라 하더라도 별로 감흥이 없잖아요, 고객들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은 그동안 해왔던 부분이 진정성이 이런 <clears throat> 관악 중부시장이나 여러 매장들 쪽에 브랜딩 해주면서 이걸 썼던 거를 끄집어낸 거예요. 왜 끄집어냈냐면 사실 지금 하는 이 경영 컨설팅 일이 어, 사실 내 배에 기름이 껴야 남을 도울 수 있는데 사실 춥고 배고픈 직업입니다. 이게 누군가를 도와준다는 게 어려운 일이죠. 어, 정부에서 뭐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것도 아니고, 예, 스스로 우리가 시작한 일이지만, 아, 계속 가치 사슬을 가지고 매년 뭔가 우리가 전달해주고 이윤을 돌려받고 고객 가치를 자랑하겠다고 계속 돌려받잖아요. 이거를 계속 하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오백만 사업자가 있지만 이 오백만 사업자들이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경영애로 실태조사를 통해서 앞서도 이제 그런 발표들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출 신장이 상당히 컸고 인건비에 대한 증가 부담이 컸고 그 다음에 이제 금융에 대한 이자 부담도 컸죠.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우리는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널리 확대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좀 매출 신장에도 도움이 되고 그분들이 잘 될 수 있게 하는 게 우리 역할이다. 이게 사실 복합적인 거예요. 경영애로 진단하고 경영환경 개선해서 정부 정책에 대한 부분만 숨어있는 어떤 혜택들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브랜딩이라든지 매출 신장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통합 컨설팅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좀 이제 범위가 확대된 거죠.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 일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설명할 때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고 <laughs> 아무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할 수 없다.
음.
아무나 할 수 없고 누구나 할 수 없고 말장난합니까? 라고 할 때 준비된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어려운 일입니다.
음.
근데 사실 이게 진심과 진정성이 있으면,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항상 그 하는 겁니다. 정체성, 네, 진정성, 네, 담대함, 이 부분은 앞단에 진심과 전념과 열정이 없으면 사실 좀 어려워요. 솔직히 말씀. 그래서 제가 이 좀 힘들 때가 많죠. 회의적일 때가 많고. 근데 이걸 꺼내놓은 이유가, 아, 그런 힘든 일을 하시니까 이걸 가지고 좀 가세에 보탬이 되시고 활동비도 되시고 점심값도 되고 생활비 좀 버시라고 제가 꺼내, 꺼냈습니다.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거 사실 쉽지 않았어요.
결론이.
왜냐하면 이게 제가 되게 많이 고민했는데 정말 이, 이쪽에 기획된 일을 딜라이브 때부터 했었고 많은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딜라이브 가입하고 해외여행 떠나자, 케이티 가입하고 여행 상품권 받자, 이것들을 많이 했고, 이번 엘지 쪽도 제가 이제 넣을 거예요. 지금 엘지 만약에 기가 인터넷이나 이거 하시면 아마 이제 우리 지회장님들 받는 그 연결비 있잖아요. 뭐 오만 원인가 십만 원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 말고 이것까지 줘라. 이렇게 제가 엘지에 얘기할 거예요. 그럼 이거는 사실은 엘지에서는 없는 거예요. 이 플랜은. 엘지 헬로비전이나 이쪽 플랜은 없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엘지 이종철 그 총괄이 그 엠오유 가지고 이번 주에 오거든요. 오면 관악중부시장의 영상, 티비 광고 영상을 엘지가 합니다. 이번에. 예, 제가 딜라이브로 할까 <laughs> 엘지로 할까 하다가 엘지 주기로 했어요. 그 엘지 주면 엘지가 그 방송 제작팀이 들어와서 관악중부시장 찍을 때 이거 찍을 겁니다.
음.
현장에 상품권 들어갈 거고. 그러면 이제 엘지가 찍은 걸 가지고 관악에다가 우리가 광고, 티비 광고 하잖아요. 그죠? 티비 광고 하면 이미 관악중부시장에 티비 광고할 때 오시는 손님들한테 이걸 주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건 그냥 제가 주는 거예요. 그냥. 원래는 이 기획이 없었어요. 관악중부시장을 우리가 홍보하는 데 있어서 그 브랜딩의 기획에 그냥 넣은 겁니다. 제가 이거를. 그냥 관악중부시장만 해도 되잖아요. 그냥 매장만 찍어서 할 수 있잖아요. 이걸 넣었다는 거죠. 넣어서 티비 광고까지. 그러니까 그, 그 포석은 뭐냐면 그 티비 광고 우리 지회장님들 활용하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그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정책자금을 내려주고, 관악구청의 지역경제과에서도 밀어주고, 관악중부시장 상인회에서도 인정하고, 그 점포에 오시는 손님들한테 이런 상품권 주고, 그리고 티비 광고 나가고. 그러면 레퍼런스는 확실하게 어디 가서 이건 무슨 썩은 뭐, 뭐 상품권은 아니다라고 할 거 아닙니까?
음.
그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아, 그 뒷단까지 놓고 이제 기획을 했고요. 이번에 관악중부시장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케팅 팀이 지금 들어가서 열심히 기획해서 넣고 있고, 이 단가표는, 아, 이렇게 공개돼 있지만 뭐 딴 데 가서 발설하시면 큰일 납니다. 내 발등 찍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따로 그, 어, 본부장님들을 통해서, 이원 본부장님과 이효신 본부장님을 통해서, 예, 따로 이렇게 배포가 되실 거고, 아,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저한테 얘기하시면 안 되고, 이 사업은 저쪽에 모두와에서 마케팅하면서 했던 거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 <laughs> 투어벨이 여기 소상공인 발전위원회 후원사예요. 예, 마케팅은 모두와가 해주고 양쪽을 다 이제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어, 투어벨 이제 박 대표가 지난주 수요일 날 설명할 때 왔었습니다. 내일 설명회 수요일 날 할 때도 이거 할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일단 지회에 들어오시면 어, 가장 그 중요한 팩트가 경영애로 진단과 경영 컨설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체력도 좀 확보하실 수 있게끔 보완해드리고, 네? 그리고 또 브랜딩을 잘 약하시잖아요. 브랜딩 하실 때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죠? 컨설팅 하시고 나서 뭐 환급금 나오시면 샘플로 이렇게 갖다 드려도 되고, 환급금 나오면은 뭐 십만 원짜리 하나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축하하신다고. 그리고 그 회사가 어, 병원이든 성형외과 같은 경우는 어, 우리 김다희 지회장님 그 한의원 있잖아요. 보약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지어 먹으면 여행 상품권 삼십만 원 주면은 아유, 그 한의원은 박 터지겠네요. 네?
음.
현금으로 쓸 수 있게끔 상품권 주면 모두 투어 하나 투어 갈 때, 예, 쓰시면 되니까 오십만 원권 줘도 되고, 스크린 골프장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경영애로 진단하면서 거기서 환급하고 그냥 땡하고 컨설팅 수수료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가치사슬을 가져갈 수 있게끔 뭔가 공또 만들어 드렸으면 그거 가지고 좀 더, 더 잘 될 수 있게끔 판매 시장에 도움 될 수 있게끔, 예, 브랜딩으로 넘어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브랜딩은 브랜딩대로 가서 그 컨설팅 수수료 가져가시고 상품권은 상품권대로 계속 납품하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잖아요. 필요할 때마다. 그러면 온라인에 브랜딩이 돼 있으니까 그 한의원 뭐 오시면은 뭐 한약 지으시면은 삼십만 원 여행 상품권 준대요 라고 일단 올라가면 끝나는 거야. 거기는 그게 뜬 이상 디지털 세상에서 일단은 리딩이 된 순간 거기 오시는 분들이 계속 올 거 아닙니까? <laughs> 상품권은 계속 나갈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다른 유통들은 사실 그런 마케팅을 할 수가 없죠. 예. 우리는 이제 그걸 해줄 수가 있잖아요. 마케팅도 제가 또 브랜딩 아닙니까? 예. 뭐 인스타그램도 올리고 플레이스도 올리고 다 올려드릴 수 있고 홈페이지도 올려드릴 수 있고. 예. 그러면 거기가 또 그 주변에서 또 야, 우리도 좀 한번 해보자라는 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어디서 받았어요? 라고 하면 아유, 저 한의원 우리 저 김다현 지회장님은 의사들 이렇게 모여 있으시니까 소문 나면 뭐 지역이 다 다르시니까 여기저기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납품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십만 원짜리 이만 원에 납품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이제 백 매, 위에 삼백 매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만 원인데, 그냥 주문 받아서 저는 그 사장님이 주문하시면 그 받아서 이만 원이라고 아까 했잖아요. 제가 이만 원 드리겠다고 했잖아요. 원래 제가 세 장을 주면은 십만, 십만 원 주고 저한테 십만 원 주고 제가 십만 원권을 세 장을 주면 삼십만 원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객단가가 장당 삼만 원 되는 겁니다. 그죠? 요 정도를 사실 얘기했다가 아유, 또 매일 오고 또 여기 옆에 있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브랜딩도 하신다고 하니까 저는 이만 원에 드릴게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휴, 바로 갖고 오세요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 내용이 아까 그 영상 보시잖아요. 그 영상, 유튜브 영상. 그거 이제 아까 사용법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만 보여줘도 되죠. 그거 다 나와 있으니까. 또 여기서 영상 만들 겁니다. 만들어서 예, 들을, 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자, 경영의도 진단, 경영력 개선에 대한 그 컨설팅으로 넘어가서, 아, 이메일은 이제 작성해서 주신 거 가지고 세팅해서 드릴 거고, 아, 여기에 이제 가장 핵심은 상품권 얘기하다가 이제 넘어가니까 갑자기 이제 <laughs>